우리가 글을 쓰고 공부를 함으로써 내 나쁜 운을 굉장히 많이 피해가거든.
네. 아.
그래서 이런 애들이 오면 나는 무조건 공부에다 집중을 해라 하거든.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
이번에는 이번 연도의 주인공분들이시죠?
음.
용띠.
아, 용띠.
네, 용띠 신년운세 들어갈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좀 어떠한 삶을 좀 살아오셨고 어떤 것 때문에 좀 눈물 흘리고 마음을 좀 아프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용띠들은 좀 고단한 삶을 좀 사는 분들이 이건 다 맞지는 않지만 확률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은 고단한 삶을 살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네.
뭐 그 시절은 다 고단했지, 그치?
네네. 그쵸, <laughs> 그쵸.
세월이 그랬으니까.
네.
지금은 뭐 젊은 세대 그 용띠들은 조금 덜 하겠지만은 그래도 남들에 비해서는 사주팔자가 좀 강한 사주팔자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외로움을 많이 겪는다 봐야 돼.
네. 그쵸. 아, 네네. 아, 외로움을, 아,
최고 견딜 수 없었던 게 아마 내가 용띠들을 봤을 때는 외로움인 것 같아.
네. 아, 외로움.
응. 금전도 아니고 인간도 아니고 그 외로움을, 근데 그 외로움이 이 용띠들의 특성이 좀 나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점을 보잖아.
네. 네네. 네네.
특성들이 뭐였냐면 아무리 누군가 옆에 있어도 그 고독함을 느끼더라고.
네. 아, 고독함을.
근데 이 갑진년은 그게 발동이 더 한다라고 봐야 돼.
아, 더 외롭군요.
더 외롭고 뭐 예를 들어서 애인이 있다든가 신랑이 있고 마누라가 있어도 좀 뭔가 모르고 외로움을 많이 느낀다고 봐야 되거든.
아, 네네.
그러니까 밖으로 많이 돈다.
아, 아, 밖으로 이제 좀 돌아다니는.
그게 뭔가를 찾아가서가 있고 내 외로움을 어디다 충족을 어떻게 해야 될 줄 몰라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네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가정의 파살이 좀 많이 일어난다고 봐야 돼요.
네. 아, 가정에 좀 문제가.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갑진생들은 조금 이렇게, 아, 내가 올해 갑진년 운에는 조금 남들보다 더 외로움을 더 많이 탄다라고 생각했을 때, 좀 자중을 하시고, 좀 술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아마.
네. 네네. 네. 네네.
또, 극과 극을 달리고 있어.
아,
갑진생, 이 용띠들은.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좀 교수들도 굉장히 많거든.
아, 교수님분들이, 네네.
갑진생 교수들도 굉장히 많아. 그런데 극과 극을 달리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내가 미리 알고 나면 어떻게 행을 해야 될지 자기들 판단을 빨리 해가지고 아, 올해는 좀 자중을 해야 되겠다.
네.
인간의 판란이 좀 많이 들어도 좀 내가 뒤로 한 발짝 물러서 자중을 해야 되겠다 하고 올해는 그렇게 넘겨가야 되는 해운으로 봐야 되는 거야.
음, 네네. 아, 그렇게 좀 넘겨가는, 네.
안 그러면 가정에 풍화 많다라고 봐야 돼.
아, 아무래도 인간이 가장 힘들다는 감정이 좀 외로움이거든요.
외로움이지.
네. 그거를 좀 많이 느끼시면 정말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것 같습니다.
음.
자기도 모르는 외로움을 느낀다니까 이 사람들은.
아, 본인도 모르는.
근데 올해는 더 발동을 많이 한다라고 봐야 돼.
아, 올해는 더. 아,
아무리 누가 옆에서도 외롭다니까.
<laughs> 좀 많이 안타깝네요.
안타깝지.
이렇게 좀 힘드신 분들인데 이번에 갑진년에 그래도 이제 용의 해잖아요. 좀 그래도 좋은 운기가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이제 이 갑진, 아, 저, 올해 용띠들은 예를 들어 사업을 하는 사람들.
네네.
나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파살이 드는 것 같으면 빨리 놔라.
아, 네네.
깨지는 것 같으면 너무 힘들 끝까지 가려고 하지 마라.
아, 좀 빨리 놔버려라. 네네.
좀 놔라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아니면 내가 이걸 갖다가 치고 나가는 힘도 굉장히 강해.
음, 네.
그러면 또 어떤 이 변수가 들어오냐면 굉장히 많은 본의 아니게 옆에 사람이 도와주는 운도 들어와.
네. 아, 도와주는 운도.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갈래를 이제 걷는다라고 봐야 되거든.
네네.
내가 귀인이 안 들어온 사람들은 빨리 놔라. 잡으려고 하다 보면 내가 너무 힘들어진다라는 거고.
아, 아, 네네.
그렇지 않으면 요번 한 전후로 보잖아. 우리 6월달 6월달 전후로 봤을 때 6월달 안으로 뭔가 귀인이 안 들어오면 빨리 놔라 하고 싶어.
네네. 아, 빨리 놔버려라.
하지만은 귀인이 들어올 확률도 굉장히 많거든.
네. 아, 네네.
반반씩 우리가 봤을 때.
아, 귀인이 좀 들어오는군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고, 그리고 구설이 많이 들어온다 봐야 돼.
네. 구설이요.
좀 젊은 층들.
네네네.
젊은 층들 삼재들은 올해는 본의 아니게 회사를 다니는데 누가 나를 시기 질투하고 나는 별로 뭐 행동을 안 했는데 옆에 사람들 막 집어.
네네.
거기서 씹으니까 내가 거기서 견딜 수가 없이 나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
음, 아,
그러면 그냥 눈 딱 감고 있어라.
좀 버텨라.
니 그 운에 나는 그래 얘기, 니가 그렇게 안 좋은 운에 막말로 다른 데 간들 좋겠나?
네네. 그쵸. 맞죠.
똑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냥 눌리고 회사에 있어라.
음, 네.
변동치기지 마라.
아, 견뎌야 되는군요.
하고 싶어. 응.
아,
한 20대 30대들이 요새 많이 오더라고.
네네.
용띠들이. 근데 점을 딱 보면 한 70% 이상이 그렇더라고.
네. 아, 70% 이상이.
그래서 너 밖에 나가서 잘 될 것 같으면 이 선생님이 뭐 엄마 버리고 뭐 조카 버리고 한대 가라 하지.
아, 네. 네.
네 운이 안 좋으면 내가 어딜 가도 안 좋다.
음, 아, 어딜 가도, 아, 좀,
피해갈 수가 없다. 그러면 내가 그냥 잠시 잠깐 우리가 비가 막 쏟아지잖아.
네네.
천둥번개가 치잖아. 그 움막이 잠시 피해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아, 잠시 피해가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군요.
응, 가져야 되는 거야.
용띠분들이. 아, 그래도 이렇게 좀 피해가면은 그래도 이제 좋은 날이 좀 올 수 있잖아요.
응. 오지. 내년에 훨씬 낫지.
아, 내년이 훨씬 낫군요.
훨씬 낫지. 응.
아, 네네.
요 시기만 딱 지나면 괜찮아.
아, 그럼 갑진년 좀 준비하는 시기로 좀 버텨나가면 되겠군요.
응. 버텨나가야지. 응.
좀 막 이렇게 사치를 부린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좀 저축을 해놓고 약간 뭔가에 대해서 좀 자격증을 따거나 이런 걸로 좀 나가면 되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냐면 굉장히 안 좋은 운을 가지고 있잖아.
네네. 네네.
그럼 누구든지 젊은 층에는 공부를 해라 하거든.
아, 공부를.
공부를 해라.
네네.
이런 게 있어. 내가 공부를 하잖아.
네.
그러면 그 나쁜 운을 피해갈 수가 있다. 꼭 내가 이 공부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고 뭘 해야 돼.
음,
그 목표가 아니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좀 파고들어라.
네네.
이걸 써먹든 안 써먹든.
음, 네네.
공부 우리가 글을 쓰고 공부를 함으로써 내 나쁜 운을 굉장히 많이 피해가거든.
네. 아,
그래서 이런 애들이 오면 나는 무조건 공부에다 집중을 해라 하거든.
공부에 대한 집중을 하고 싶은 걸로.
음. 그러다 보면 세월 가게 돼 있어.
<laughs> 그쵸?
그러다 보면 내 머리에는 지식이 쌓이게 돼 있고 요령이 쌓이게 돼 있고 박식해진단 말이고.
네네. 아, 네.
그리고 내 질량도 높아지고.
아, 그쵸. 솔직히 공부해서 나쁠 건 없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글을 쓰다 보면 많은 걸 다 피해간다.
네. 안 좋은 일이 생길 건 없기 때문에 공부로.
너 몰라서 그렇지.
아, <laughs> 그랬으면 좀 많은 걸 피해가는군요.
어,
아, 저도 글을 좀 많이 써봐야겠네요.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야.
아, 공부를.
그 무당들도 마찬가지야.
음, 네.
무당들도 마찬가지거든. 무당들도 내가 다 좋은 법 없거든.
네네. 그쵸.
뭐 신 다 해주나? 신 다 안 해준다.
아,
내가 안 좋을 때는 공부해야 돼.
아, 공부를. 네네.
공부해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쵸. 약간 무속적인 것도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다 똑같아.
그렇게 공부를 하면은 좀 이제 안 좋은 것들을 피해갈 수 있다.
음, 피해갈 수가 있지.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용띠분들이 좀 많이 힘드신데 좀 피해 가셔가지고 좀 이 영상 보시고 좀 불운을 좀 피해갔으면 합니다.
음, 음.
네, 이렇게. 근데 또 띠로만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는데, 네, 정말 좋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정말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사주팔자가 다 달라서 사주팔자가 들어가면 더더욱 더 정확한 점사, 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진 않지, 이게. 음, 음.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